제가 보기에는 이시영 씨가 계속 다스나 네, 자동차 그걸로 검찰을, 검찰 측에 수사를 받는 거는 네, 아마 총대를 대신 매신 것 같아요. 엠비 이명박 정부가 그 종교단체, 종교단체에, 네, 종교단체 하나에 그, 그러니까 한 구 년간 박근혜 정부와 이명박 정부는 종교단체로 인해서 돌아갔던 정권입니다. 그래서 아마, 아마 다스 데니스나 저희 아버님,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고위 간부층들을, 네, 또한 이명박 씨가 자기 아버님이시기 때문에 아버님이 소환되지 않도록 대신 총대를 메고, 네, 소환돼서 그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검찰 측에도 분명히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있을 거고 종교단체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수사가 항상 제 자리에 돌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요. 저런 식의 수사라면 이, 이시영 씨에 대한 처벌은 네, 안 내리고, 네, 바로 네, 이명박 씨 소환이나 저희 아버님 네, 소환하셔서 네, 처벌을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분명히 이 부분은 이시영 씨께서 네, 총대를 대신 매신 거예요. 이명박 씨의 종교단체를 대표해서. 네, 본인이 아들이 나서서 그냥 저렇게 총대를 매시고 어, 댓글 수사를 계속 방해하고 계신 공작으로밖에 제 눈에는 비춰지지 않고요. 분명히 어, 문재인 정부께서 화해의 손을 내미셨고 그 다음에 대화로서 풀자는 지금 태도를 취하고 계세요. 그러나 이명박 씨 정부는 내 아들 네, 대신 보내겠다. 아들 대신 소환해서 총대 매는 그런 수사로 진행하고 계신 걸로 저는 간주가 되고요. 이런 부분 또한 정말 화가 납니다. 그렇잖아요. 대화를 전혀 받지 않고 계세요. 저희 아버님 또한. 네, 전화를 받으시던지 뭐 아들을 대신 보내서 총대 매라는 그런 수사 네, 하지 않겠습니다. 네, 직접 본인들이 오셔서 네, 분명히 지금 엠비 아들은 엠비 대신 총대를 메고 수사를 받고 있는 중이고 검찰 측에도 종교단체는 네, 개입됐고요. 네, 종교단체에 있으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엠비 아들은 그냥 가서 시간 때우고 나오는 그런 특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엠비 아들을 더 이상 저희가 소환 조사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죠. 대신 뭐 아들, 아버지 대신 아들이 총대 메고 수사 이런 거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